평소에 토스트를 굽다가 태웠을 때 이럴 때는 태운 토스트 두 개를 서로 비벼주면 된다. 토스트를 하나만 구웠을 땐 같이 비벼줄 게 없다면 칼을 사용해서 빡빡 긁어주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먹을 수가 있다. 깔끔하죠? 가끔 낫또를 먹을 때 생각보다 불편한 부분이 있다.
어, 먹어봐. 평소대로 먹어봐.
흔히 비닐을 이렇게 떼서 먹을 텐데 이렇게 되면 실이 너무 많아서 찝찝하다. 그러지 말고 간단하게 젓가락을 이용해서 비닐을 한번 잡아주고 빙빙 돌려서 떼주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진다.
야, 존나 깔끔하게 따진다.
자, 평소에 햄버거를 먹을 때 가장 평범하게 원래처럼 먹는다면 포장지를 아무렇게나 펼쳐서 종이를 대충 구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먹게 되는데, 햄버거를 좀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포장지 경계 부분에 이 부분을 잡고 쭉 돌려서 찢어 먹으면 새삼 깔끔하고 누구보다 빠르게 먹을 수 있다.
해치워.
야, 근데 내가 이 방법은 알긴 알거든? 그러니까 내가 먹는 햄버거들이 다 커. 그래서 링이 꼭 필요해.
아주 정확한 지적이다. 이렇게 링이 있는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앞선 방법을 알고 있어도 링이 있어서 힘든데 전혀 문제가 없다. 우선 평소처럼 찢은 다음 이렇게 링을 보면 연결 부위가 있다. 이 연결 부위를 잡아서 뜯은 다음 쭉 잡아서 당기면 된다.
개쩐다. 개 신박하네? 와, 나 이거 뜯을 때마다 스트레스 존나 받았거든.
펼치고 다시 접어서 이렇게 뜯고.
어, 손에 다 처먹고. 어, 야, 야, 끼는 게 존나 신박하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의 난관이 있다면 이렇게 봤을 때 연결 부위가 포장지의 안쪽으로 숨어 있을 때 이럴 때는 대충 아무 곳이나 찢어주고 한쪽 한쪽씩 잡아 당기면,
오, 와, 진짜 좋다.
이것도 마저 먹어주세요.
하지만 이 방식에도 가장 큰 문제가 있다. 맘스터치와 케이에프씨다. 기본적으로 맘스터치와 케이에프씨는 포장지에 두 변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까서 먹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면 소스가 어쩔 수 없이 입가에 많이 묻게 되고 다소 거추장스러운데, 이런 포장지일 때는 거꾸로 뒤집어서 이 부분을 일자로 깔끔하게 찢어주면 된다. 깔끔하죠?
야, 씨발, 그래도 다 방법이 있네.
드시오.
우리는 보통 케첩을 짜먹을 때 쟁반에 깔려있는 이 종이 위에다가 짜먹게 되는데 사실 이게 생각보다 찝찝하다. 종이 위에 있는 잉크랑 같이 먹게 되는 건 아닌지, 이게 과연 깨끗한 건지. 그렇다면 가장 깔끔하게 케첩을 짜먹을 수 있는 방법은, 내 친구 인권이는 보통 콜라 컵 뚜껑 위에다가 짜먹는다. 이게 이상해 보여도 생각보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으며 따지고 보면 종이 위에보단 확실하게 깨끗한 곳이다. 그 다음으로 내가 매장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은 음료수 컵 뚜껑을 하나 더 달라고 한다. 그래서 케첩을 이 위에다가 종지처럼 부어서 먹으면 된다.
그럼 시켜 먹을 때는?
시켜 먹었을 때 뚜껑에 여분이 없다면 살포시 감자튀김을 가져와서 이 윗부분을 찢은 다음 대충 한번 접어줘서 이 위에다가 케첩을 짜주면 정말 깔끔하게 먹을 수가 있다.
오, 야, 이러면 되네.
이 방법마저도 귀찮다면 감자튀김 용기에 있는 이 부분을 엄지를 살짝 넣고 공간을 확보한 다음 케첩을 평소보다 크게 뜯어준다. 그리고 이 케첩을 방금 전에 확보해둔 이 공간에다가 꽂아서 넣어주면 된다. 뭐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알맞은 방법을 골라서 쓰면 되는 거다. 롯데리아에서 항상 들리는 이 소리, 튀김기의 알림음이다. 이제 디저트로 과자도 한번 먹어볼까요? 참고로 술자리 좀 많이 가져봤거나 군대를 다녀왔거나 이런 사람들한텐 약간 식상할 수도 있겠지만 어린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으니 식상한 몇 가지는 아주 빠르게 지나갈게요. 가자. 여럿이 모여서 과자를 먹을 때 이렇게 펼쳐 뜯지 말고 이 부분에 이빨로 찧어서 약간의 구멍을 만들어준 뒤 빙빙 돌려서 찧어주면 흘리지 않고 여럿이서 먹기 편하다. 오케이, 이 방법을 그대로 응용해서 이런 봉다리 냉동식품들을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난 다음 접시에다가 따로 담아줄 필요 없이 앞선 과자 봉지 뜯는 방법처럼 똑같이 해서 먹으면 설거지거리가 하나 줄게 된다. 그 다음 영화를 보면서 과자를 먹을 때 일단 평범하게 뜯어준다. 그리고 밑에를 점점 안쪽으로 밀어주면 팝콘을 먹듯이 넷플릭스로 영화를 보면 됩니다. 음, 뭐 대표적으로 유명하고 식상한 것들은 이 정도고 사탕이나 먹죠.
우리는 평소에 츄파춥스를 먹을 때 가장 평범하게 이런 식으로 까서 먹기 시작한다. 하지만 누구나 다 알다시피 까기 되게 벅차다. 이렇게 까서 먹지 말고 츄파춥스의 정수리 부분을 이빨로 살짝 뜯은 다음 껍질을 살짝 벗겨내서 반대로 쑥 빼면 빠진다.
개쩐다.
우리가 평소에 즐겨 먹는 이 프링글스, 이 과자 용기에는 특이하게 플라스틱 뚜껑이 있다. 이 뚜껑이 정말 신기한 게 우리가 평소에 쓰는 종이컵에 딱 맞는다.
신기하지? 음, 이게 뭔데?
신기하잖아. 쭈쭈바 같은 빙과류를 먹을 때 먹다가 양이 줄면서 계속 손으로 쥐어 짜줘야만 어렵사리 먹을 수 있는데, 그러지 말고 엄지로 뒷구녕을 한번 눌러줘서 먹고, 줄었다면 또 한번 넣어줘서 먹고, 또 줄었다면 다시 꽂아서 먹어주면 생각보다 편하게 먹을 수... 뭐가 이렇게 말이 이상하냐. 이건 내가 어릴 때부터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 건데, 콘칩은 왜 죽어라 뜯어도 아무리 뜯어도 진짜 너무 안 뜯기는 과자인데 왜 그런지 아시는 분이?
어?
코카콜라는 탄산이 강한 걸로 유명하다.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큰 페트가 작은 캔보다 탄산이 좀 과하게 느껴진다. 어쨌든 그거 말고도 오늘따라 탄산이 너무 거북할 때 또는 목감기에 걸려서 콜라는 마시고 싶지만 탄산을 마시기엔 너무 힘들 때 간혹 특유 취향으로 김 빠진 콜라를 좋아하는 사람들, 탄산을 단계별로 조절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콜라를 한 잔 친구한테 따라준다. 그 다음에 병뚜껑을 살짝만 닫아준다. 이 상태에서 공간이 남지 않을 때까지 눌러준 다음 병뚜껑을 꽉 막아주고 나서 신나게 흔들어준다. 딱 콜라가 원상 복구될 때까지만 흔들어주면 이 상태에서 뚜껑을 열어도 콜라는 절대 넘칠 일 없이 딱 한 스텝 탄산이 적절하게 조절이 돼 먹기 훨씬 수월해진다. 특히 편도가 자주 부으시는 분들 네 번만 빼서 마셔보세요. 저 보여줄 게 하나 있어요. 어때요? 이쁘죠? 네일 아트를 하신 남녀노소 여러분들, 평소에 캔 음료 마시기 되게 곤란할 텐데 그나마 방법이라면 집이나 식당에 있을 때 숟가락을 이용해서 보통은 이렇게라도 할 텐데, 그렇다면 숟가락이 없을 땐 사실상 숟가락이나 다른 도구가 전혀 필요 없이 캔의 입구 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만 줘도 손잡이는 들썩들썩 된다. 그렇다면 이렇게 들썩대는 타이밍에 손가락 끝을 끼워만 넣어준다면 도구는 전혀 필요치 않다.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항상 캔 맥주를 마시면 뭔가 모를 아쉬울 부분이 있는데 입구가 너무 작아서 입으로 졸졸졸 흘려가는 느낌이 뭔가 공기까지 같이 마시는 느낌이고, 그렇다고 해서 캔맥주를 매번 컵에다가 따라 마시기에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제품까지 등장해서 아예 뚜껑을 따버리는 방식인데, 하지만 이 제품의 단점이 쇳가루가 나온다는 게 문제다. 근데 굳이 이거 없이도 맨손으로도 가능하다. 다만 좀 많이 위험하니까 손재주가 좀 있다. 나는 맥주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쯤은 상관없다. 감당하시고 따라하세요. 우선 맥주를 평범하게 깐 다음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사십오 도 정도 튼 다음 손잡이를 잡고 그대로 엄지로 힘세게 꾹 눌러주면 입구가 이렇게 찢어지게 되고, 마무리로 그대로 이걸 잡고 나머지를 찢어주면 째파. 나는 보통 이 상태에서 마시긴 하지만 다른 사람한테 이걸 해줄 땐 좀 더 깔끔하게 집에 있는 니퍼로 옛날에 있었던 통조림 까듯이 까주면 깔끔해진다. 정말 잘만 까면 날카로운 부분이 없다. 쥬시쿨이나 쿨피스를 마실 때 일반적인 우유팩과는 달리 이런 식으로 더럽게 안 까질 때가 되게 많다. 그래서 젓가락으로 쑤셔도 보고 반대쪽으로 까도 보고 안 까질 때가 많은데, 이럴 때는 입구 양 날개를 안쪽으로 한 번씩 접어주게 되면 손잡이 부분의 지지력이 두 배 이상이 돼서 이렇게 까주면 무조건 잘 까진다. 요즘 들어 이런 종이 빨대들이 많이들 쓰여지고 있는데 뭐 적응은 했지만 가장 불편한 점이 있다면 가끔 커피를 오래 마실 때 빨대가 이딴 식으로 되어버린다. 커피를 좀 오래 마시는 사람들은 입구에 있는 이 부분 중 한 곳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입구를 넓혀준 다음 빨대로 꽂아서 마시게 되면 종이 빨대로도 커피를 오랫동안 마실 수가 있다. 빨대가 막히는 가장 큰 이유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빨대가 눅눅해지는 이유도 있지만 입구 부분이 점점 빨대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찌부가 돼서 막히게 되는 거다.
요즘에 커피 배달을 시키면 흘리지 말라고 기계로 wrapping을 해주는데 그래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해가 안 되지만 빨대를 이런 식으로 주는 데가 있다. 여기서 힘으로 무리해서 빨대를 망가뜨리지 마시고 빨대를 한번 접어서 접힌 부분은 꼭지점으로 이렇게 하면 된다.
오, 개쩐다.
빨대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이 빨대의 한쪽 부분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잘라주고 납작하게 만들어주면 부부젤라가 된다. 여기서 더 신기한 건 혼자서 밥을 챙겨 먹을 때 나와 같은 케이스가 되게 많을 건데 기껏 먹을 걸 준비해서 왔는데 당장 지금 밥을 먹으면서 같이 볼게 나올 때까지 젓가락도 들지 않는 식중 미디어 시청 강박증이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내가 특히나 굉장히 심하다.
에, 저작권, 저작권.
예고편인데?
그럼 스포법 걸려.
어쨌든 이런 사람들에게는 핸드폰 거치대가 그 순간에 없다? 미치는 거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책상 위에 당연히 있는 두루마리 휴지를 가져와서 젓가락 하나를 꽂아준다. 그리고 핸드폰을 올려둔다. 완성.
저 작은 휴지로는 안 되냐?
우리가 언제 휴지가 적었다고 못 세웠던 것도 휴지가 적은 만큼 마찰력이 적어서 잘 미끄러진다. 이럴 때는 간단하게 그냥 핸드폰을 위에서 한번 꾹 눌러주면 거치할 부분이 생긴다. 그리고 이 방식이 좋은 게 핸드폰 높이까지 정말 알맞게 올라와 있어서 고개를 많이 안 숙일 수 있어서 정말 편하다. 비록 지금 저는 연초를 안 태우지만 옛날에 태웠을 때 자주 써먹었었던 방법인데 담담이를 태우시는 분들 잘 보세요. 우선 열어서 이 안에 있는 이것들을 다 빼준다. 이건 필요 없으니까 버려주는 거고, 그리고 깝 안에 있는 경첩 부분인 이 부분을 손가락 하나 크기만큼 이렇게 찢어주고 안쪽으로 접어준 뒤 그대로 뒤집어서 핸드폰을 올려주면 완성.
주문하신 커피 나왔습니다. 네.
만약에 카페에 있는 경우라면 커피를 마실 때 컵홀더가 같이 딸려오는데 이 컵홀더를 접힌 부분을 서로 마주보게 해서 반쯤 찢어주고 네 개의 모서리를 안으로 접어준 다음 테이블 위에다가 올려두고 핸드폰을 올려두면 거치대 완성. 만약에 이 부분이 시청하는데 방해가 된다면 안으로 한번 접어주면 된다. 이렇게 해놓고 카페에서 노트북을 켜고 작업할 때 옆에다가 두고 쓰면 요긴하게 편하다.
아, 근데 그렇게 마시면 손 안 시렵냐?
하나 더 달라 해 그럼.
<laughs> 아, 만약에 커피 안 마시는 사람들은 어떡해?
방법 있지. 이럴 때는 주머니 속에 있는 지갑 하나를 꺼내서 지갑을 펼치고 무거운 쪽으로 아래로 향하게 해서 핸드폰을 올려두면 가장 심플한 핸드폰 거치대 완성이다.
음.
하지만 이런 지갑도 있다. 지갑이 엄청나게 얇아서 지갑에 지지력이 없는 경우라면 잘 세워지기 힘들다. 이럴 때는 지갑 속에 남아도는 명함 한 장을 꺼내고 이 명함을 핸드폰과 케이스 사이에 있는 틈에다가 끼워 넣고, 참고로 투명 케이스가 씌워진 겁니다. 어쨌든 이 사이에다가 쏙 집어넣고 반대쪽으로 접어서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 꼭지점을 안쪽으로 접어주게 되면 신기하게도 명함으로 만든 핸드폰 거치대 완성이다.
야, 근데 명함 없으면 어떡할 건데?
밥 먹을 때 영수증 없다 해봐.
아, 그
만약에 명함이 없는 경우라면 밥을 시켜 먹는데 영수증을 안 챙겨주는 곳은 잘 없겠죠. 명함이랑 대충 비슷한 사이즈로 접어주고 이 영수증을 방금과 똑같은 방법으로 핸드폰과 케이스 사이에 집어 넣어준 다음 종이를 반대쪽으로 넘기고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서 명함을 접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접어주면 된다. 됐냐?
<laughs> 아, 존나 참신하네 진짜. 씨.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그립톡이나 링을 사용해서 평소에 핸드폰 거치대가 정말로 필요로 하다면 이런 식으로 쓰면 되지 않는가 라는 의견도 있을 건데, 비록 이런 제품들이 편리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이런 걸 안 쓰는 사람들의 이유는 명확하다. 핸드폰 본연의 디자인을 죽이고 싶지 않고 주머니에 넣었을 때 이 볼록 튀어나온 게 솔직히 편하지만은 않다. 바지에서 튀어나온 게 하나면 됐지 두 개까지는 필요 없기 때문에 이상 잘 세우는 방법에 대한 강좌였습니다. 아, 주어가 빠졌네. 핸드폰이요. 기분 좋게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들고 집에 돌아와서 먹으려는데 어라, 도시락이 커서 안 돌아가네? 이럴 때는 도시락을 다시 꺼내서 도시락의 각 모서리를 잘라만 주면 잘 돌아간다. 근본적으로 집에서 도시락이 안 돌아가는 이유는 당신의 집 전자레인지가 이십 리터라는 거다. 곧 자취를 시작하거나 전자레인지를 바꿀 일이 있다면 이십 리터가 아닌 이십삼 리터로 사는 게 여러모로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하지만 이십삼 리터라고 해도 너무 큰 거는 그냥 선 따라 자르면 두 개로 나뉘어지는데 따로 돌리면 되기는 하다.
뭐? 아,
이런 핫바나 소세지를 뜯어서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돌리면 편의점 알바생에게 혼난다 진짜. 안 뒤집어? 그렇지. 물론 알바생이 혼낼 정도는 아니지만 핫바를 뒤집지 않고 이렇게 돌리면 전자레인지 안에 이렇게 육즙이 엄청 새게 된다. 그래서 이 튀어나온 부분을 뒤집어 놔야지만 육즙이 새지 않고 고이게 된다.
응.
잘 먹어. 여담으로 재미난 거 하나 알려드리자면, 아, 에.
아, 좋죠.
우리가 평소에 먹는 삼각김밥, 사실 밥과 김이 따로 포장되어 있다. 이 상태에서 김만 따로 빼보자면 그때서야 김과 밥이 합체가 되는 거다. 그래서 삼각김밥의 김은 늘 바삭하다. 하나, 둘, 셋, 얍. 요즘 들어 배달 음식을 시켜 먹다 보면 포장된 걸 잘 뜯어 먹으라고 이런 칼을 꽤나 자주 봤을 텐데 이 칼의 이름은 랩칼이라고 한다. 그런데 랩칼을 사용하는 사람들을 보면 보통 많이들 이렇게 사용한다. 한 땀 한 땀씩 랩핑된 걸 정교하게 자르는데 이렇게 다 자르고 나서 안 잘린 부분은 또 이렇게 열심히 떼기도 하고. 그래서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진짜 왜 이렇게 힘들게 하세요? 이렇게 떼는 사람 볼 때마다 좀 이해가 안 됐는데, 아니 진짜 그냥 이쪽을 그냥 한 번만 잘라서 이렇게 뜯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안 그래요? 되잖아요. 어쨌든 배달을 자주 시켜 먹고 랩칼을 쓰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 랩칼을 하나 두 개씩 모으기 시작하다가 생각보다 자주 꽤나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랩을 자르는 거 말고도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집안 곳곳에다가 모아두니까 정말 생각지도 않게 어이없지만 너무 잘 쓰고 있다. 나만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손 뻗는 곳마다 쟁여둬가지고 당장 커터칼을 찾아서 쓰는 것보다 이상하게 이게 훨씬 편하다. 그리고 이건 더러워서 찍지 못한 건데 가끔 이걸로 이쑤시면 자잘하게 치석까지 긁어진다. 자, 이제 마지막 국물 메뉴를 시키면 항상 이렇게 비늘에 담겨져서 오게 된다. 그렇다 보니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비늘에 있는 국물을 따르기 위해 정말 안간 힘을 써가면서 흘리지 않기 위해 이렇게 조심조심 따르게 된다. 근데 이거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봉지를 풀어서 봉지의 옆구리를 잡고 그냥 당겨만 주면
와, 실화냐? 미쳤다 진짜.
어차피 국물은 비닐보다 훨씬 무겁고 액체의 특징은 다들 아시죠? 담는 그릇에 따라서 모양이 바뀐다. 그리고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흐른다. 사실 별거 아닌 거죠.
진짜 이번 영상 좋아요 겁나 많이 누르겠다.
이번 영상이?
평소보다 더 나올걸?
평소에 우리가 일회용 젓가락을 사용할 때 습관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비비게 된다. 너 평소에 젓가락 쓸 때 가끔 이렇게 비비지?
응.
왜 비비는 거야?
뭐 약간 정돈하고 그런 잔가시?
근데 사실 젓가락을 비비게 되면 이렇게 잔가시가 더 많아져서 반대로 가시가 더 많이 생긴다. 나무 젓가락은 뜯은 상태 그대로 쓰는 게 제일 좋다. 다음, 젓가락은 가장 훌륭한 나이프이자 가위이다. 왜냐고요? 내가 급식 시절 때 급식으로 함박 스테이크가 나오면 다들 보통 입으로 베어 물면서 이렇게 먹을 때 나만 혼자서 도도하게 젓가락으로 썰어 먹었다. 이게 생각보다 나이프가 없을 때 되게 편하다. 특히나 냉면을 시켜서 먹을 때 가위가 주변에 없고 가지러 가기 귀찮을 때 젓가락을 교차해서 이렇게 힘주고 자르면 배달로 냉면 시켜 먹을 때 생각보다 편하다. 맞아 먹어.
왜 뱉어? 짜장 배달왔습니다.
네. 이번엔 던지지 마.
네, 안 던질게요. 안 던졌잖아.
그리고 머리가 긴 이성과 같이 짜장면을 먹을 때 머리카락에 면이 묻을까봐 먹기 좀 불편해한다면 먹기 편하게 잘라줄까? 라고 해서 잘라주면
아, 제가 이때 반했죠.
이건 나도 오늘 처음 알았다. 생각 없이 라면을 끓여놓고 책상 앞까지 왔는데 어라, 깔아둘 게 아무것도 없네. 당황하지 마시고 이러면 된다. 또 아니면 유튜브에서 나눠주는 이런 냄비 받침대를 사용해도 나는 왼손잡이이자 오른손잡이이기도 하다. 후천적으로 연습을 한 건데 연습을 했던 이유는 왼손잡이는 우뇌가 발달해 예술성이 뛰어난다거나 그런 이상한 고찰들이 있어서 진짜로 그런 건지 너무 궁금해서 삼 년 동안 연습을 했다. 그딴 거 없다. 평소 야외 테이블에서 무언가를 먹을 때 공용 테이블에다가 젓가락을 올려두기 되게 찝찝하다. 그럴 때는 나무젓가락 포장지를 반으로 두 번 접어주고 가로로 다시 반으로 접어준다. 그리고 양 끝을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고 나서 모서리를 한 번 눌러주면 젓가락 받침대 완성. 생각보다 되게 튼튼하면서 쓸만하다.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걸로 별도 접을 수 있다. 반으로 접어서 넓이를 줄이고 이 상태에서 한번 매듭을 지어준다. 매듭이 지어진 부분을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오각형이 되고 오각형의 각에 맞춰 끝까지 접어주고 나서 마지막 부분을 틈 사이에다가 집어넣고 모든 변을 한 번씩 눌러주면 깜찍한 별이 완성이 된다. 끝으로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앞선 여러가지 방법들을 전부 다 기억하기 힘들 거라 까먹고 또 다시 찾아와서 보게 될 때 제가 챕터별로 깔끔하게 정리해놨지만 챕터 제목을 클릭하면 방법들이 리스트로 다 나옵니다. 밥 먹을 때마다 편하게 찾아와서 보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튼 저튼 쨌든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요. 끝.